백 퍼센트 리얼 수작업, 이십사 시간 항상 사용 가능. 쿠폰 다섯 장까지는 무조건 구백 원 되나? 연락은 피파캉 점 컴. 기상토츠 출시 이후 이슈도 없고 인게임 재미도 없는 현재 가장 지루한 피파의 한 주가 지금인 것 같다. 강장으로 돈을 벌자고 하니 믿었던 고보로마저 재료값이 다시 올라 안전하게 강화하면 이트는 무조건 손해다. 나 또한 피파 영상 소재가 떨어져 난감한 상황인데 이럴 때 여러분들에게 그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는 자칫 놓칠 수 있는 이벤트, 보상 등을 정리해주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은 이번주 한정 까먹을 수 있는 중요한 이벤트를 정리하여 알리는 시간을 가지고자 한다. 첫 번째는 대부분 알고 있는 피씨방 버닝이다. 팔 일 보상 정도가 줄고 에스에스에스 확률이 낮아진 듯한 체감이 든다는 소문이 자자하지만 팀가에 강장에 필요한 수수료 쿠폰을 대량 지급하고 아무리 보상이 적어진 것 같아도 직접 피씨방에 가서 보상을 개봉했을 때 적어도 삼, 사백억 정도는 수비 가능해서 참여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되는 이벤트다. 보상을 개봉하면 재료들이 귀속이 되어 골치가 아플 텐데 어차피 피씨방에 있으니 바로 강장에서 받은 수료 쿠폰으로 받아버리면 되니 버닝 외에 추가적인 이득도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다. 두 번째는 Summer Step Up 이벤트다. 어제 저녁 무렵 투르 챌린저 삼백만 누적이 달성됐다. 하지만 플레이어스 멤버십 보상 알림과 같이 달성 시 따로 유저에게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매일매일 들어가서 확인해야 할 것이다. 십오일 피씨방 버닝을 하러 갈 때쯤 챌린지 이백만 누적 참여까지 달성할 것으로 보이니 피씨방에서 팀가를 계획했다면 토요일에 무조건 확인하자. 마지막은 출석부 보상이다. 지금까지 풀 접속을 했거나 하루 이틀 빠진 유저의 경우 누적 접속 십오일 넘겼거나 넘길 것이다. 그렇다면 아래에 있는 누적 보상을 확인해야 한다. 일주일 간격으로 주는 누적 보상도 있으니 바로 수령해서 피씨방 버닝 때 같이 묶어서 개봉하면 대박 하나쯤은 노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한다.